예, 이번 시간에는 사회적 육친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릴게요. 저번에 제가 어, 개인적 육친, 예, 개인적인 예, 육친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예, 이것에서 남녀, 남과 여를 구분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회적 육친을 하고 요 다음 시간에는 어, 십간 관계, 관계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십간 관계는 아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갑과 무가 있으면 이것이 이것을 극한다 이렇게 설명한 게 아니라 이게 갑목이 무토를 바라보는 입장, 무토가 갑목을 바라보는 입장을 이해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이 십간론을 요 다음 끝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사회적 육친은 예, 목을 기준으로 얘기할게요. 자, 목. 예. 어, 이것은 나중에 이제 그 오행만 돌려보면은 동일하기 때문에 예, 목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수, 목, 화, 금, 토 이렇게 돼 있죠. 예. 자, 그러면은 먼저 어, 비겁, 비겁이 되겠죠. 예. 비겁은 사회적으로는 어떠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비겁은 경쟁자예요. 사회에 나가면 나와 경쟁자가 됩니다. 예. 그리고 협력자가 됩니다. 협력자. 예. 경쟁을 하면서 협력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것이 비겁입니다. 결국은 나눠야 되죠. 그 다음에 동종업계. 예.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왜 사회적인 육친이 따로 필요한지를 아는 이유가, 예를 들어서 갑자, 갑자 이런 사주가 있, 있습니다. 사주가 있다면 이분이 와서 상담을 할 때 우리 업계, 우리 업계의 상황은 어떻게 에, 되겠습니까? 할 때 업계, 그럴 때 비겁을 바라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개인적인 음, 인간관계를 어, 질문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인적 인간관계, 예, 이것은 개인적 육친, 제가 저번 강의에 설명한 개인적 육친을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사회적인 상황을 볼 때는 다 이렇게 예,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이것을 설명을 해드리는 것이니까 여러분이 이것을 나중에 이제 의미를 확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종 업계라든지 협력자, 어, 협력관계, 그 다음에 일의 주체자, 일의 주체자가 있습니다. 주체자. 자, 이렇게 비겁, 비견, 겁재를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제가 육친을 설명하자면, 어, 이 육친을 설명할 때 이렇게 했지만 반드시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어, 오행의 속성, 오행의 속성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오행에 보다는 십간의 속성이겠죠. 예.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 십간론을 예, 하려고 하는 이유가 이런 것이 이게 있습니다. 비겁이라도 오, 이 오행의 속성, 편의상 오행의 속성이라고 하겠습니다. 얼마나 목에 이 동종업계 경쟁자, 협력자들이 얼마나 앞에 미래를 향해서 가려고 하는 의지와 미래를 향해 예, 가려는 의지, 이게 굉장히 충만한 분야죠. 이 분야가. 업계라면 이 분야, 경쟁자라면 이런 사람들. 음, 목이라는 건 뭐예요? 등상이 무소지죠. 그래서 제가 지금 육친을 하지만, 즉 사회적 육친을 하지만 여러분은 늘 오행, 십간의 속성을 잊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자, 계속해서 이 십간의 속성을 잊어, 잊어버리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이걸 강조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건 뭡니까? 식상이죠? 예. 식상은 아랫사람. 요거 봤을 때는 아랫사람이죠? 이게, 예. 식상의 아랫사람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일의, 일의 과정입니다. 예, 과정이 되겠습니다. 일이 진행하는 과정을 이렇게 말하는 거고, 아, 보통 이 식상은 아랫사람인데 한 직장생활 하다 보면 한 삼 년 차 정도, 예, 이 정도의 아랫사람. 그런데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분이 아랫사람이 승진을 했다. 승진을 해서 나와 동급인, 동급인 상황이다. 그러면 아랫사람이나 나의 후배인데 나의 동급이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비견 겁재로 봐야 됩니다. 그런 것은 그 유동성이니까, 융통성이니까 그것을 봐야 됩니다. 즉, 아랫사람이다. 그 다음에 관은 직장, 여러분 다 아시는 겁니다. 직장, 직업, 상관, 예, 위에 사람, 예, 이런 사람 되겠죠. 예. 그러니까 상관이, 상관이 아니라 위에 사람, 위, 예, 나를 제어해가지고 그 컨트롤해주는, 그 다음에, 예, 룰, 직, 음, 법, 법, 법경, 법, 예, 이런 요소가 관입니다. 예. 나를 제어해주고 컨트롤해주는, 예. 어, 윗사람 중에서도 나의 나이 생사 여탈권, 예. 사장급 되겠죠? 사장급. 예. 사장급 되는. 예. 바로 위에 사람이 아니라 나의 생사 여탈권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 이것, 예. 그 다음에 재성은, 어, 내가 고용한 고용인, 예, 고용인, 음, 내가 직접 고용하고 활용하는, 활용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예. 예, 일의 결과. 그 다음에 돈. 여기는 뭐 관이 명예겠죠? 명예. 예. 예. 돈이나 그 다음에 건강. 특히 일의 결과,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내가 고용한 사람이고 일의 결과. 예. 그 다음에 수는 인성이죠. 예. 이건 재성이고, 인성은 가장 중요한 게 일의 시작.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일이 시작되고 실천하고, 실천이죠. 실천하고 일의 과정이고 결과고, 예. 결과, 일의 결과죠. 일의 결과를 마지막으로 보장받는 것. 결과를 통해서 나의 명예를 획득하는 보장, 보장받는 게 관입니다. 결과. 일의 시작이라는 게 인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계획. 일의 계획이죠. 그 다음 일의 계획이 되고, 어, 나를 성장시켜 줄 수 있는 선배. 예. 바로 윗사람. 뭐 문서, 도장, 권한이죠, 권한. 예. 권한. 이런 것이 사회적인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그 우리 이 사회적인 육친에다 모든 것을 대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 소유권, 우리가 이제 재산을 볼 때는, 재산을 볼 때 돈도 있지만 권리들이, 각종 권리, 예, 권리가 있죠. 소유권, 전세권, 지상권, 물권, 뭐 채권, 여러 가지 나의 재산을 보장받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러한 것도, 이러한 것도 이 사회적 육친에 넓은 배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것은 인성은 소유권에 해당됐습니까? 예, 소유권. 예, 소유권.
그러니까 비겁은 이것은 부채죠, 부채. 예. 예, 부채. 돈을 내가 나눠 써야 되는, 내가 언젠가는 남에게 줘야 되는 그 부채를, 예, 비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전세권이라든지 지상권 뭐 이런 것은 사용할 권리죠. 예, 전세권, 지상권. 예, 예, 예. 그 다음에 예, 재성은 뭐냐? 권리금이죠, 권리금. 예. 내 거지만 내가 사용 수익할 수 있지만 사용 수익은 가능한데 소유는 안 되는, 예. 뭐 이렇게 분리를 안 되는 권리, 이렇게 이러한 그 재산을 형태에도 이렇게 분리를 할 수, 분리를 할 수 있어야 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제가 분리하는 어떤 방법이나 어, 방향을 예시를 전달해 준 겁니다. 이걸 토대로 해서 여러분이 분리를 계속 하셔야 됩니다. 자, 직장에도 마찬가지예요. 직장. 사장이 있을 테고, 그 다음에 윗사람, 뭐, 부장, 전무, 뭐, 과장, 뭐 이런 사람, 윗사람, 내가 평, 평사원이라면, 그럼 아랫사람, 예, 아랫사람 있고, 그 다음에 고용, 고용인, 예, 고용인, 내가 고용하는 사람, 이렇게, 이런 과정들을 육친의 쪽 분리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것을 제가 이렇게 단편적으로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데, 여러분이 하나씩 분리를 해줘야 알아야 나중에 통변을 할 때, 실전 사주풀이를 할 때 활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의, 일의 과정도 이렇게 분리를 했죠. 일의 시작, 실천, 과정, 결과, 결과를 보관. 네, 이런 과정을 이 사회적 육친을 분류하는데 이렇게 할 수, 배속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노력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그래서 자동차다. 어. 자동차도 이렇게 분리를 하셔야 됩니다. 예. 스타트. 우리가 열쇠 꽂는 거죠. 스타트. 예, 스타트. 그 다음에 가속.
예. 그 다음에 가속을 하면 브레이크 잡는 그 작용도 있어야 되겠죠. 예. 이렇게 이러한 과정을 다 이렇게 분류를 육친적으로 분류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어떠한 질문이 오더라도 내, 내가 답변을 할 수 있고 사주의 어느 부분을 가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제가 이게 육, 사회적 육친이라고 이렇게 해서 일부 이렇게 예시를 들어놨는데, 예, 여러분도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원활하게 통변이 가능한 거죠. 예. 그래서 저번 주에는 제가 이제 개인적 육친을 이렇게 찾아가는 방법, 내가 할머니, 할아버지, 증조할머니, 증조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삼촌, 고모 이렇게 찾아가는 방법을 남녀를 통해서 구분을 해드렸고, 오늘은 사회적 육친을 이렇게 분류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다음 시간에는 십간론을 하면서 하고, 반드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했지만 반드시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오행 속성, 다시 말하면 십간 속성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즉 목일주는 이게 인성이지만 어, 화일주는 목이 인성입니다. 예를 듭시다. 화일주로 기준으로 했을 때는 목이 인성이죠. 예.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일의 시작은, 시작은 인성이 일의 시작이라 했죠. 고민해서 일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생각나면 바로, 바로, 왜? 목은 바로 등상이 무소지, 바로 목적을 위해서 바로 진군하는 놈이기 때문에, 예, 시, 고민하는 스타트가 아니라 누가 정보를 오면 바로바로 스타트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인목이 인성이다. 어, 정화일주가. 그럼 이놈은 얼마나 빠르게 진행, 일을 빠르게 진행시키겠습니까? 이렇게, 이런 것을 보셔야 됩니다. 반드시 잊어먹어야 될, 잊어먹지 말아야 될 것은 오행 속성과 일간의 속성, 이것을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잊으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공부했고, 다음에 제가 십간론을, 어, 요청이 많이 왔습니다. 제 유튜브를 보고. 오늘, 그래서 다음에는 십간론을 조금, 어, 이렇게 나누어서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